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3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12월 23일 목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신약 골로새서로 넘어가서 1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5절까지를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복음으로 부름받은 축복, 복음으로 부름받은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네, 어제까지 우리가 이제 빌레몬서를 끝내고 오늘 골로새서로 넘어왔는데요. 어제 살펴본 빌레몬서나 오늘 살펴보는 골로새서는 바울이 옥중에서 쓴 이 서신입니다. 즉 편지처럼 쓴 성경의 말씀인데요. 골로새에 있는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내용이 바로 골로새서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으로 부름을 받았다 이럴 때 이 복음이 과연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 늘 교회 다니고 하지만 갑자기 복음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대답을 잘 못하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복음은 뭐냐? 복된 소식인데요. 그 복된 소식이 누구에 관한 소식이냐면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소식이기 때문에 복음, 영어로는 good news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 또 예수님에 관한 말씀, 즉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진리의 말씀 전체를 복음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복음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가 행한 일과 그가 행한 사역과 그가 행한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생명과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마리아의 배에서 태어나시고 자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이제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고 그리고 다시 종말의 시대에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 이 전체가 복음의 내용입니다. 이제 아셨죠? 복음이 무엇이냐 물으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소식이고 또 그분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복음의 내용이다. 이렇게 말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의 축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바울의 감사의 내용이 1절에서 8절까지 나오는데요. 골로새서에 있는 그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과 또 섬김에 대해서 소식을 듣고 너무너무 기쁘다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전한 그 지역의 사람들이 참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그 믿음에 성장하고 성숙했다. 이것을 보면서 너무 기뻐하고 또 복음을 통한 열매를 맺었던 것에 기뻐합니다. 복음은 반드시 열매 맺게 합니다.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파했을 때 사람이 변화되고 그 사람이 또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열매들을 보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로 가보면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복음을 들었다는 겁니다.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수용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면 아직까지 자기는 좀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기다렸다는 듯이 복음을 싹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한 자들이 있어요. 참 이 목회를 하다가 보면 또는 목회를 자가 아닐 때에도 제가 복음을 전해보면 반드시 받아들이는 자가 있어요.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고 또 성장을 주시고 또 복을 주시고 소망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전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고 그걸 받아들이고 자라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몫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6절에도 보면요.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참 놀라운 복음의 특징을 사도 바울이 골로새 성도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받아들인 그 복음이 온 천하에 퍼져서 열매를 맺고 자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특징이에요. 예수님 한 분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해서 12제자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그 중에 한 명은 배반하고 11명으로 예수님이 살아계실 동안에는 그들과 함께 했지만 그들이 이제 성령을 받고 온 세계와 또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전했고 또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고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복음을 전하고 또 영국으로 가고 미국으로 가고 미국의 선교사들이 우리나라로 오고 이렇게 복음을 전해가 지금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열매 맺고 자라고 성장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특징입니다. 죽은 씨는 성장하지 못하지만 씨가 땅에 떨어져서 그것이 싹을 틔우기만 하면 반드시 열매 맺는 식물로 자라듯이 복음이란 것은 생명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냥 성경은 글자지만 그것이 성경을 통해 누군가에 전해졌을 때 생명력이 있는 말씀으로 자라고 열매 맺고 성숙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세계 속에 지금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깊이 묵상해 봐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자라 있는지, 또 자라고 있는 중인지, 또는 내가 복음으로 늘 기뻐하며 신앙의 열매를 맺고 있는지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고 정말로 축하하고 있는 것이 바울의 모습입니다. 7절에 보면요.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다. 에바브라라는 이 성도를 통해 또는 목회자를 통해 복음이 너희에게 전해졌고 또 너희의 그 깊은 믿음과 사랑의 세계를 우리에게 전달해줬다. 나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기쁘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그렇게 감사의 축복을 올려드리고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복음을 받은 자로서 또 누군가에게 이 복음을 전할 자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우리에게 이 복음의 세계를 부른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지막 두 번째로는요, 바울이 이제 기도합니다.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바울이 기도하는 모습이 9절에서 14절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9절에 보면요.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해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을 채우게 하시고, 너희들이 신령하고 지혜가 있고 총명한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길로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가 조금 알고 또 조금 알고 말씀을 통해 조금 더 넓어지고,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무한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깊이와 넓이를 다 깨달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복음을 듣고 기도하면서 점점 더 하나님의 깊은 세계를 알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바울은 기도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회자는 성도들을 위해서 성도들의 신앙의 증진과 또 믿음의 삶과 또 삶의 평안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아마 자녀를 위해서 또는 이웃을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는 제목이 있을 것입니다. 그와 같이 이 바울이 오늘 골로새 성도들에게 자기는 비록 옥에 갇혀 있지만 날마다 이렇게 간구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면요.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똑같은 말이 또 나오죠. 여기 아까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라. 이번에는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서 그 상태로 머물면 얼마나 부모가 답답하겠어요. 자꾸 자라고 말하고 걷고 행동하고 이렇게 성숙하는 것에 기쁨이 있듯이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한 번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예배는 한 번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은 한 번만 묵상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반복하고 반복하고 우리의 일생 다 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들어갈 때 하나님과 우리가 연결되고 연합되고 하나가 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까지 자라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다른 복음서에서 이야기했듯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하늘까지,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라라. 주님처럼 되라고 이야기하는 것 여러분 아마 알고 계실 건데요. 우리가 어디까지 자라야 됩니까? 주님의 그 분량까지 자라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11절에도 보면요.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에서 빛으로 걸어가는 성도들. 그러니까 우리는 어둠의 자식에서 이제 빛 가운데로 옮겨왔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께 정말로 매여 있고 연합되어 있으면 빛 가운데로 걷는 거예요. 이제 어둠의 시대는 끝이 나고 빛 가운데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합니다. 신앙생활은 잠시 잠깐의 기쁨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기쁨이 약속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가기 위해서는 모두 견뎌야 되고 오래 참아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견딤이고 인내고 오래 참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이 자라는 것 세월이 가야 돼요. 10년, 한 20살, 또 30 이렇게 돼야 자리 잡고 성장하는 것처럼 신앙도 기다려줘야 됩니다. 막 잡아당긴다고 아이 키가 크는 것이 아니듯이 막 강요하고 윽박지른다고 신앙이 자라는 게 아니에요. 신앙을 아름답게 커갈 수 있도록 기다려주듯이 기다려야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죠. 바울의 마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3절과 14절에서 구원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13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흑암에서 건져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건졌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건졌다. 예수님의 나라로 우리를 건졌다. 즉 통치자가 바뀌었어요. 사탄과 흑암의 통치에서 빛과 생명이신 그리스도의 통치로 우리 인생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사탄의 자식, 마귀의 자식에서 그 어둠의 자식에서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우리의 제자로 옮겨온 것입니다. 그러면서 14절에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다. 우리가 빛의 나라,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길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속량이라는 것은 값을 지불하고 얻어온 것을 말합니다. 값을 지불하고 자유를 주는 거예요. 예전에 노예를 보면은 노예를 사서 가져오려면 값을 지불하고 그 노예에게 이제 너는 자유라고 주인이 선포해주면은 더 이상 노예가 아니에요. 자유가 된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제 너는 자유다. 이제 아들이 되었고 죄사함을 얻었고 완전히 내가 너희를 위해 죄값을 치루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값을 지불한 상태예요. 저와 여러분의 구원은 값싼 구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가 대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여러분을 건져낸 아주 위대한 우주적 사건이고 우주적인 이 값을 치르신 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흑암은 이제 우리를 더 이상 우리의 왕노릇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왕은 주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통치자시고 이제 우리는 그의 사랑의 나라로 옮겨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 골로새를 시작하면서 복음의 핵심이 다 나왔습니다. 복음의 진리를 듣고 믿어진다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가장 큰 하나님의 은혜의 부르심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인생과 새로운 삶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입니다. 이 귀한 가치를 세상 것과 맞바꾸지 마시고 이 가치를 알고 이 기쁨을 누리며 또 누군가에게 이 기쁨의 복음의 소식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복음의 내용이 다 나왔습니다. 우리를 위해 속량해 주시고 죄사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우리를 옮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모든 성도님들 마음속에 복음을 깊이 새겨주시고 그 복음 안에 기쁨을 누리며 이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도 누군가에게 이 기쁜 소식을 증거하는 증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